웨비나우는 참가자 초청부터 제가 강의하는 자료에 대한 공유, 실시간 큐 앤 에이까지 한 플랫폼에서 모두 가능하다라는 점이 가장 매력적이었습니다. 초보자도 쉽게 웨비나를 개최할 수 있게 웨비나우에서는 도와줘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웨비나 수행한 후에는 일주일 만에 네 건 정도의 고객이 연결되어서 현재도 업무를 열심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고도특허 법률사무소의 조재현 대표 변리사라고 합니다. 저는 변리사로 일한 지 한 구 년 정도 됐고요. 원래 삼성전자 무선사업부라고 하는 대기업의 특허를 담당하고 있다가 요즘에는 이제 스타트업 시장이 좀 커지고 있다라고도 생각을 했고, 또 스타트업 대표님들이 워낙 열정적이고 긍정적이시다 보니까 같이 업무하는 게 좀 즐겁더라고요. 그래서 스타트업 특화에 좀 특화해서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고도특허는 스타트업 아이피 전략 창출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먼저 독창적인 기술력을 기반으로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을 위한 글로벌 특화 아이피 창출 전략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데요. 기술력이 뛰어난 기업들은 어쩔 수 없이 내수시장뿐만 아니라 결과적으로는 해외 시장을 목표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스타트업이라고 하더라도 Pre-A 단계부터는 실제 해외 아이알 등이나 해외 비즈니스로 확장을 수행하게 되는데, 고도특허는 국내 특허뿐만이 아니라 글로벌에서도 작용할 수 있는 해외 아이피 전략 창출 컨설팅을 어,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삼성, 삼성전자 등에서 글로벌 아이피 소송 등을 수행한 바가 있기 때문에 해외 특허 업무를 수행한 경험을 바탕으로 스타트업이 더 이제 기술력을 잘 보호하기 위한 글로벌 아이피 포트폴리오 구축을 수행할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스타트업이 이제 처음 시작하는 기업이다 보니까 기술력이 뛰어날 수도 있지만 기술력이 제고가 필요한 기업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업들을 위한 아이피 창출 업무를 통해 기업이 기술력을 제고할 수 있게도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선행 아이피를 근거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기술 역량을 제고하는 방향성을 설정할 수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설정된 먼저 독창적인 기술력을 기반으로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을 위한 글로벌 특화 아이피 전략 창출 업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이제 스타트업들이 정부 지원 사업을 처음 신청하는 거다 보니까 정부 지원 사업 신청 시에 제출해야 하는 사업계획서나 연구개발계획서에 목차별로 어떤 내용들이 구체적으로 기재가 되어야 되는지를 궁금해 하십니다. 좋은 기술과 사업 모델을 가지고 있더라도 평가 점수를 높게 받기 위한 전략 또한 필요한데요. 이러한 전략을 구체화하기 위해서는 매번 사업 공고들별로 그 사업 공고에 기재가 되어 있는 평가 항목들이 조금씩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사업 공고 안에 평가 항목들을 기반으로 서류 안에 목차별로 어떤 내용이 포함되어야 되는지를 미리 계획을 하신다면, 아, 내가 가지고 있는 기술이나 비즈니스 모델 중에 어떤 역량을 강조해서 써야겠구나 라는 부분들이 구체화가 되실 겁니다. 스타트업에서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은 보유하고 있는 기술을 어떻게 기재하는지에 대해서도 궁금해 하십니다. 기술에 대한 소개 시에는 단순히 무엇을 하겠다는 컨셉보다는 컨셉과 이를 실현하기 위한 구체적인 기술 요소를 설명해 주셔야 제 심사 받으실 때 기술 실현 가능성에 대한 설득력이 높아지게 됩니다. 제 생각으로는 아마 사업계획서를 잘 쓰시겠지만 아이피 전략에 대한 반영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사업계획서나 아니면 연구개발계획서에 요즘에는 평가 항목으로 지식재산권에 대한 내용을 기재를 해야 되는 것을 요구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서류 안에 지식재산권 전략에 대해서 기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런 평가 항목이 실제로는 없더라도 다른 기업과 비교해서 이런 사업계획서나 연구개발계획서에 지식재산권 전략을 수립해서 작성하는 경우에 당연히 비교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좋은 전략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대부분의 스타트업의 문제점인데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보유하고 있는 기술들에 대해서 컨셉만 있고 구체화한 방안은 없는 기업들이 대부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업무를 했었던 기업도 동일한 상황이었고, 컨설팅을 통해서 선행 특허 조사를 통해 컨셉적으로만 가지고 있는 기술에 대해서 특허성을 확인을 하고, 특허성이 없는 것으로 판단되는 경우에는 관련되어 있는 특허 기술들을 정리를 해서 그 컨셉적인 기술과 관련된 기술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논의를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논의를 바탕으로 연구개발 계획서에는 이 논의된 선행 특허 자료를 반영함으로써 우리가 개발하려고 하는 기술의 독창성에 대해서 근거로서 어필을 함으로써 기술성에 대해서 좋은 평가를 받게 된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다른 선행 특허들과의 비교를 통해서 공백 영역에 대한 기술 창출로 좀 뾰족한 기술 개발이 될 수 있게 방향성을 설정하였기 때문에 또 좋은 평가를 받게 되어서 어, 결과적으로는 디임투 알앤디에 합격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디임투 알앤디뿐만이 아니라 다른 알앤디에도 모두 반영될 수 있는 사례라고 생각을 합니다. 웨비나를 수행하기 전에는 아름아름 입소문을 통해서 찾아오시는 고객이나 아니면 이렇게 찾아온 고객들이 또 이제 소개를 해주셔서 고객들을 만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결국엔 웨비나를 수행하는 목적이 제 고객을 영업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제가 가지고 있는 내용을 어느 정도 수준의 깊이로 강의해야 이게 좋은 정보를 드리면서도 우리의 고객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이 깊었습니다. 또 결국엔 웨비나를 통해 강의를 들어야 하는 고객의 수가 많아야 되는데 이런 고객들을 웨비나를 어떻게 시청할 수 있게 유도를 해야 할지에 대한 고민도 있었습니다. 사실 온라인 세미나를 직접 진행하기에는 까다로운 점이 많은데요. 아무래도 대표님들께서도 직접 이제 실무도 하시고 영업도 하셔야 되니까 시간이 부족하시니까 어, 직접 진행하시기 어려울 것 같아요. 웨비나우는 제가 아까 전에 좀 고민하고 있었던 강의를 시청하는 참가자 초청부터 제가 강의하는 자료에 대한 공유, 실시간 큐 앤 에이까지 한 플랫폼에서 모두 가능하다라는 점이 가장 매력적이었습니다. 관리해야 할 요소가 많으면 이런 웨비나를 수행하더라도 부담이 되는 게 많을 텐데 초보자도 쉽게 웨비나를 개최할 수 있게 웨비나우에서는 도와줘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제가 목표로 했었던 고객 확보의 효율성이 제고되었던 것 같습니다. 고객 확보를 위해서는 저는 보통은 고객을 만나고 한 번당 강의나 상담을 진행을 하면서 한 시간 정도가 소요되기 때문에 한 명의 고객을 이제 모객을 하려면 굉장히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됐거든요. 근데 웨비나를 통해서 여러 기업에 대해서 한 번에 강의, 상담을 진행할 수 있게 되니까 고객 확보를 위한 시간이나 어떤 운영 부담 같은 게 당연히 절약됐었던 것 같습니다. 웨비나우는 실시간 큐 앤 에이 내역을 자동으로 정리해주고 대시보드를 통해서 제 강의를 들었었던 고객들의 현황을 통계 자료로 받아볼 수 있어서 이후에 영업을 할 때 더 쉬웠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제가 워드 파일이나 엑셀 파일로 고객들과 어떤 내용들을 제가 상담을 했었는지를 정리를 했어야 했는데 이제는 플랫폼 안에서 고객들에 대한 특성이나 아니면 내용들을 일괄적으로 정리해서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후에 다시 한 번 더 좀 더 소통을 하는 데 도움이 됐었고요. 그래서 이제 이 차적으로 웨비나 준비할 때 한 번 더 사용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소개를 통해서 고객을 받게 되면 제가 또 상담도 해야 되고 강의도 해야 되니까 시간이 소요가 되는 게 많아서 한 달에 한두 건 정도의 고객만 연결되는 경우가 다반사였는데요. 웨비나 수행한 후에는 일주일 만에 네 건 정도의 고객이 연결되어서 현재도 업무를 열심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웨비나가 끝난 후에도 이게 단발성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영상이 녹화본으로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뒤늦게 제 강의의 주제를 보고 나서 소식을 접하신 분들이 꼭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웨비나우에서는 이런 on-demand로 녹화된 영상을 공유할 수 있어서 실시간으로 이제 시간이 안 되셔서 참여하지 못했었던 분들도 이러한 녹화된 영상을 보시고 추가 홍보가 가능했습니다. 덕분에 일회성 이벤트로 끝나지는 않고 계속해서 고객들이 연결되어 있는 긍정적인 결과를 보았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술력 제고 관점에서 디딤돌 알앤디나 팁스와 같은 과제를 도전하기 위해서 아이피 컨설팅을 진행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제는 이런 첫 단계의 알앤디뿐만 아니라 다양한 알앤디 분야로 확장을 해서 아이피 컨설팅 업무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아이피 컨설팅이 개발 초기에 기술 개발 방향을 정하는 이정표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디딤돌 알앤디나 팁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연구개발 계획 전에 저희 고도특허 사무소를 통해서 기획한 기술에 대해서 특허 검토를 통해서 기술 독창성을 검증하고 선행 특허와의 비교 결과 같은 자료로 창출하는 것은 단기적으로는 알앤디 사업에 신청하실 때 연구개발 계획서의 합격률을 제고하는 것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계획하고 계시는 이제 기술들의 독창성이나 아니면 다른 해외 기업에 의해서 이렇게 공격받을 수 있는 기술인지가 검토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연구개발하는 기술의 신뢰성 또한 제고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처럼 이제 전문 직종으로서 서비스업을 제공하시는 분들께서는 아마 저와 같은 고민들이 많으실 거예요. 단순히 단발성으로 영업을 하기에는 좀 어렵고, 결국엔 고객을 만나서 이제 상담도 진행하고 강의도 진행을 하면서 이 전문적인 서비스가 왜 필요한지를 설득하는 과정들이 필요한데요. 이렇게 오프라인으로 계속해서 영업을 하게 된다 보면 대표님들께서도 시간도 많이 소요가 되고, 그리고 만약에 그 영업이 실패했을 때 돌아오는 리스크들도 크기 때문에 이렇게 웨비나우를 통해서 강의나 상담 같은 것들을 온라인으로 진행을 한번 해보고, 그리고 이제 반응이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 플랫폼에서 아까 전에 말씀드린 디비에 등록되어 있는 고객들을 한 번 더 이제 찾아뵙는다면 영업을 하실 때 더 성공률도 높아지는 것뿐만 아니라 음, 효율성도 제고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이제 이런 강의했었던 영상들은 다 녹화해서 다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필요한 고객들한테는 한 번 더 이 녹화된 영상을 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